다시 주식시장이여 아듀. 재작년에 연봉 날리고 참고 대기업 차장급. 작년에 장외시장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회복하고 올해 다시 연봉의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금액 가지고 투자를 다시 시작했다. 대세 상승장에서 대의를 했던 것이다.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실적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오락가락. 종목은 무지무지하게 잘 찍었다. 대우차판 사천오백 원 할 때 몰빵했다가 그날 상한가 치자마자 탈출. 이후에 일만 원 넘었지 아마. 이후 이 일인가 삼 일 상한가. 한익 천이백 원 매수 이 마이너스 삼 일 기다리다 지쳐 팔고 보니 이틀인가 삼 일 상한가. 뭐 대충 이런 식이다. 이런 적이 무려 오 마이너스 육 번. 그러는 사이 밑에 놈들이 눈치챈 것 같기도 하고 날 보는 눈치가 그다지 곱지 않다. 그래 나도 안다 이놈들아. 내가 어쩌다 이 지경이 됐는지. 하지만 어찌냐. 하루 이백 마이너스 삼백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데 니들도 한번 이 지경이 돼보면 날 이해할 기다. 그러다가 하이닉스 삼 차례 들어갔다가 그대로 수익 날려주고 이상한 관리 종목 들어갔다가 역시 비슷한 행태 수차례. 그러다 그저께 마지막으로 몰빵한 것이 고점에서 잡았는데 거의 하한가 부근으로 밀렸다. 드디어 평가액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다지 큰 걱정은 하지 않았다. 그나마 평정심을 유지하고 있었던 게 나도 조금 이상하다. 마지막에 무리하지 않고 정말로 괜찮은 주식이라는 생각에 몰빵을 했기 때문이었으리라. 실적 주고 저평가된 상태에서 계속 횡보를 했었으니 다음날 바로 어저께다. 아침부터 매수세가 붙더니 시가가 상한가다. 그리고 오늘도 상한가. 평가총액을 보니 네 개월 동안 헤매이던 숫자가 제자리를 조금 넘어서고 있었다. 내가 보기에는 이 마이너스 삼 일 더 갈 분위기다. 상한가 잔량이. 하지만 던졌다. 그냥 본전이나 하자. 욕심내지 말자. 상한가 오 번씩 돌렸다 풀렸다 하는 걸 보니 오래갈 모양이다. 세력 새끼들하는 꼬락서니 구역질이 난다. 꼬라지 더 보다가는 돌아버릴 것 같다. 내일 상한가 가서 몇백 못 먹고 털리더라도 오늘 정말 맘이나 한번 편하게 다리 쭉 뻗고 자자. 순간 손가락으로 엔터키를 경쾌하고 가볍게 두드렸다. 다 털고 나온 것이다. 당분간 주식 안 들어가련다. 오늘은 맘 편하게 음악이나 듣고 집에 가서 모처럼 남편 구실 좀 하련다. 주식 중독, 돈 중독이다 쉽게 이야기해서 바하의 안나막 달린 하나 들으면서 마음을 식히련다.
때에 찌든 내 영혼. 돈노예로 살아온 지난 네 개월. 그저 이자값은 못 건졌지만 본전이라도 한 게 얼마나 다행인가. 이거라도 감사하다. 난 주식시장을 당분간 떠나련다. 나같이 성질 급하고 부화내동하는 사람은 돈 잃게 돼 있다. 백발백중. 그동안 밀렸던 일. 그리고 일에 제대로 몰두하지 못했던 나. 이제 더 이상 노예가 되지 않으련다. 창문을 여니 봄바람이 가슴까지 밀려온다. 와이프가 벚꽃놀이 가자고. 얼마 전부터 졸랐는데 이번 주에는 부탁을 들어주어야지. 아, 오래간만에 맘 편하게 하루를 마감할 수 있을 것 같다. 봄바람이 여자를 미치게 만든다는데 나도 당분간 자연의 그런 변화에 민감해질 수 있을 것 같다. 아, 얼마나 후련하고 행복한가. 봄 내음과 주변에 흐드러진 벚꽃, 개나리들이 눈에 들어오고 있으니 참으로 오랜만에 맛보는 살아있음의 희열이다.